리스펙.
<laughs>
그러게. 진짜 아나 주머니에 넣어둡니다.
음,
아, 진짜. 이렇게 세상 웃길 수가 있나, 정말.
용의 징표를 남기지.
나 방 쪽으로 가야지.
너무, 너무 나가지 맙시다.
어, 로드호그 온다, 로드호그. 방 쪽 로드호그.
호그 봤어요.
또 킬.
그래.
네. 거기 난 이쪽으로 붙을게.
형님 조심해요. 한테 끌리니까 거기 있으면. 오케이, 오케이.
후후, 맞다이.
오케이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용의 눈,
아, 맞다이.
이 게임 우리가 이겼다. 이 게임 우리가 이겼다.
아, 이게.
거점에서 지켜, 거점에서 지켜. 나가지 마.
네네.
내 힘이 더 강해진다.
나가면 승산 없어.
올가미를 조여주마.
겐지킬, 겐지킬, 겐지킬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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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뒤쪽에 트레, 뒤쪽에 트레, 뒤쪽에 트레.
전사의 영혼이 불타오른다.
잡았어, 트레? 이상한데? 아, 이거 안 되는데. 로드 개피, 로드 개피. 나 궁 탔어, 나 궁 탔어. 저 잡을 수 있어? 잡을 수 있어, 그거?
가시 용의 징표를
호그 어딨어, 호그 어딨어?
준비됐어요.
쟤네 이상한 거 나온다, 이상한 거 나온다.
이상, 뭐예요?
정크랫 나오고 난리 났다, 쟤네.
아, 그러네. 난리 났네.
누나, 나 힐 주지 말고 다른 애들 줘, 다른 애들, 다른 애들. 나는 자해 가능해.
징표를 남겨.
알았어. 근데 줄 수가 없어.
라인 붙어줘. 나 말고! 난 힐러야!
너 말고 겐지 살리러 갔는데
기만 전수.
아, 겐지 왜 이렇게 나가? 겐지 좀 들어와.
나 겐지 못 살려 저거.
버려요, 버려. 돼지 버려.
안 돼.
용의 눈을
안 돼! 잘못했다!
뭐야? 누구야? 루시우 죽은 거야?
영웅은 죽지 않아.
아, 어. 아, 왜 나 살려?
루시우는 없으면 안 돼.
아니야, 없어도 돼.
아니야, 내가 혼자 힐을 못해.
나 살리면 안 돼.
너무 힘들어.
야, 회복됐다.
아, 정크랫 겁나 오네 진짜.
또적이긴 한데 아직 방심하면 안 돼. 정크랫, 정크랫, 정크랫. 정크랫 있다, 여기.
위에,
정크랫 킬.
마세요.
형님, 호그한테 안 걸리게 조심해요.
류요, 와가 테키오쿠라이!
안 돼.
되겠다. 왜 바꿨지?
거기 공파티야.
겐지 개피야.
둘 순 없어.
겐지 킬.
포식했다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내 적을 찾아야
폭탄 받아라 나온다. 아씨, 나 지금 부활 없는데.
우리가 밀면 이겨, 밀면 이겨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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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호구 호구 빼꼼 빼꼼 밑으로 살짝만 빼꼼 해주면 안 돼? 힐해줄게. Thank you.
아이고. 죽여버려. 호구 죽여버려. 옳지, 잘한다. 라인, 라인, 위에 라인, 위에 라인, 위에 라인.
일어나세요.
아, 쟤네 뭐야.
메르시 킬.
오케이.
아, 뭐야. 아, 뭐야.
저 부활 있어요.
심장 떨리게. 아, good, good. 아, 저 여기까지요.